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로부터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야훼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야훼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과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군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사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야훼께서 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어 주셨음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야훼께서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쳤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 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야훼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야훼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노의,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모든 나라가 진노의 잔을 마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열세 번에 걸친 하나님의 신탁, 예레미야에게 주신 신탁의 말씀, 곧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오늘 본문은 마지막 열세 번째 해당되는 메시지인데, 그 전까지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다면 이십오 장 십오 절로부터는 이제 열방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열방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는 십오 절로부터 이십구 절까지 역사적인 사건을 역사적인 배경 하에서 이스라엘의 심판과, 즉 유다의 심판과 그리고 주변 나라에 대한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야훼의 말씀이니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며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심판의 도구가 되었던 이 바벨론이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 물론 이제 마지막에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심판의 도구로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유다로부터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이제 침략하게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도구인 바벨론에 의하여 그들의 칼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도 이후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제일 마지막에 있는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이 세삭 왕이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의 도구였던 그 바벨론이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다 멸망시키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고 난 뒤에 그 후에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 제국에 의하여 이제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모든 나라에 내리는 이 심판의 메시지가 이제는 종말적인 관점에서 선포되고 있는데, 삼십 절로부터는 이제 말세에 나타날 그 종말의 메시지의 그 관점으로 옮겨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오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두 가지 사건, 즉 바벨론에 의한 나라들의 멸망과 바벨론의 멸망, 그리고 이후에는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온 열방의 심판, 즉 종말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로 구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가지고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예레미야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의 잔을 그에게 주시고 그 진노의 잔을 예레미야는 받아서 환상 중에 모든 나라에 가서 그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는 것이죠. 십칠 절 하반절에도 보면 십칠 절에 내가 야훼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야훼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그런데 이 진노의 잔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면 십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도성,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성이 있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 아닙니까? 이 심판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진노의 잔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는 믿는 자들로부터 먼저 시작한다라는 그런 강력한 영적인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도 보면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교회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야훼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지 못할 때 진노의 잔이 이곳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진노의 잔은 그 당시에 유다를 도왔던 애굽이 있습니다. 애굽에서부터 또한 그 진노의 잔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유다를 도왔던 이 애굽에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또한 그 다음에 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근접해 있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블레셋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모든 섞여 사는 민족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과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블레셋 지역에 있는 여러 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노의 잔은 이스라엘의 남쪽 에돔에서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요단강 동쪽에 있는 모압과 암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진노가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그리고 그 진노의 잔은 유다 북쪽에 있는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즉 두로와 시돈과 북쪽에 있는 나라들로부터 해서 이 이스라엘의 서편에 있는 바다 건너쪽, 즉 지중해의 섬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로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바벨론, 아, 블레셋, 그리고 남쪽 에돔과 그리고 동쪽으로 가서 암몬과 모압과 그리고 북쪽에 있는 시돈 지역에 있는 나라들과 지중해 지역에 있는 섬들과, 즉 유다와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이 나라들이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왕들과, 이것은 아라비아 반도 쪽에 있는 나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있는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여러분들 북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이란과 이라크 지역에 있는, 즉 이후에 이제 바벨론이 있는 나라들, 지역들, 그리고 이 메대와 바사 왕들이 있는 그 지역들의 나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그 나라들이 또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육 절에 북쪽 근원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즉 예루살렘 중심으로 하여 예루살렘 근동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그리고 북쪽에 있는 나라들과 나라들이 그 당시에 패권 다툼을 하였던 바벨론을 중심으로 한 이 앗수르와 애굽과 블레셋과 그리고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모든 나라들, 지중해 지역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그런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바벨론에 의하여 함락되는 모든 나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노의 잔의 도구였던 것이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은 이십육 절 하반절에 있는 세삭왕을 상징하는데, 세삭왕은 바벨론을 상징하는데, 바로 이 세삭왕이 그 후에 하나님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노의 잔은 이십팔 절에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반드시 마셔야 된다. 거절할지라도 반드시 마셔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진노의 잔을 마셔야 될 이 열방들의 이 죄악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징계하시는데, 그것은 사람이 마시지 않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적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 일은 반드시 성취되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진노의 잔을 펴실 때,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할 때 우리는 거절할 수 없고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우리는 굴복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칼에 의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모든 열방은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또다시 삼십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 이제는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 우주의 종말의 관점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가 또한 열방이 멸망을 당하게 됐지만 이제 우주적인 종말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하늘에 별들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결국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죄에 따라 마시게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삼십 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높이 계신 곳, 즉 거룩한 처소, 하나님이 계신 즉 영적인 시온에서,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향하여 포효하시고 소리를 내시며 그때 큰 바람이 불게 됩니다. 삼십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이제 큰 바람, 우주적인 종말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큰 바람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피조세계가 완전히 멸망할 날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그날에, 바로 이 그날이 큰 바람이 부는 그날인 것입니다. 그날에 야훼께서 죽임을 당한 자가, 야훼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여러분들, 마지막 이 종말의 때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별들을 떨어뜨리고 해와 달과 모든 광명체들을 어둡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큰 바람이 우주 속에 불므로 인하여 이 모든 피조세계들이 마지막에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애곡하는 소리와 지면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가득할 것이며 죽은 자들을 거둬주는 자도 없고 매장해 주는 자도 없을 정도로 참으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 목자들과 양떼의 인도자들은 그 당시에 이후에 이 종말의 때에 각 나라의 왕들을 말합니다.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통치자들이 이 나라가 멸망하는 그것을 보고도 어찌할 방법이 없으니까 애통하며 애곡하며 이 종말을 그대로 눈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삼십삼 절 중반절에 이는 너희가 도살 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이라. 여기서 이제 기한이 찼음이라는 이 말이 상징하는 바는 이 우주의 종말은 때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온 우주 가운데 임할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때가 차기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진노의 잔을 우리에게 마시기 하기 전까지 우리는 다시 죄에서 돌이키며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평화로운 목장들이 야훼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여러분들, 이 평화로운 목장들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평안하다, 아무 일도 없다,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할 때 그때 갑자기 인류의 우주의 멸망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갑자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적같이 그날이 임할지라도 우리는 깨어 있으면, 깨어 있으면 갑자기 당하는 것이 아니고 준비하여 있으면 곧 그날이 갑자기 평안할 때 올지라도 우리는 깨어 있으면, 준비하고 있으면 결코 이 멸망 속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루살렘과 그리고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또 열방을 향한 이 심판의 메시지, 또 우주의, 우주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있을 이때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일 때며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할 때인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그 누구도 이 재앙을 면할 수 없으니 오늘도 우리가 깨어있어 하나님께로 향하여 이 구원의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